어떤 분이 제 그림에 대해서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딴 직업을 알아보시는 건 어떨런지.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일단 정성스럽게 답을 하긴 했는데요. 사실 고백하자면 물론 저도 정말 제 취향이 아닌 다른 사람의 그림이나 영화를 볼 때 이런 생각 종종 합니다. 이런 생각은 비평이 아니라 사실 비아냥이죠. 네, 하지만 속으로 생각하는 것과 당사자에게 직접 이렇게 발언하는 것은 다른 차원의 문제이지 않습니까? 평가를 구걸한 것도 아닌데 관둬라 라고 직접 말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나이가 많고 그 분야에 권위 있는 전문가라고 해도 말이죠. 정중한 방식으로 둔갑한 한없이 무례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무례한 댓글보다는 응원의 댓글이 수십 배 많습니다. 생각보다 제가 악플에 타격감이 없다는 것도 동시에 깨닫고는 있는데요. 오늘 저 댓글의 예시를 가져온 이유는 열받아서가 아니라 제가 만들 컨텐츠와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뒤늦게 용기를 내어서 예술을 시작하려는 이들에게 저렇게 다짜고짜 찬물 끼얹는 사람들 어떻게 대처하고 스스로를 보호해야 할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죠. 네, 오늘은 늦가기 예술가의 처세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저는 어릴 때부터 그림을 그려왔고 별다른 진로에 관한 고민 없이 초중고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미대를 갔고 졸업을 했고 바로 개인전을 비롯한 전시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래서 내가 작가인가 아닌가, 이게 직업인가 아닌가에 관한 고민은 심각하게 한 적은 없었어요. 사실 모든 사람이 그래요. 사회에서 인증받은 길을 무탈하게 따라간 사람은 정체성에 관한 뿌리 깊은 고민에 막중한 시간을 할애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누가 이런 고민을 할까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뒤늦게 뭘 시작한 사람들, 중간에 인생의 경로가 갑자기 바뀐 사람들, 또 단순한 취미라고 말하기엔 뭔가 부족한 사람들, 혹은 내 안에 있는 열정이나 확신이 사회적인 시선과 엇갈리고 자꾸 미끄러지는 사람들이 이런 정체성 고민을 주로 하게 됩니다. 이게 실력의 문제보다는 눈치를 보게 되는 그런 외부적인 영향이 저는 더 크다고 생각을 해요. 예술 분야에서도 자격이나 이런 것들을 과도하게 따지는 분위기, 그런 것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저번 영상에서 다뤘듯이 저도 그림 외길을 걸어오다가 그걸 그만두고 중간에 인생의 방향이 급작스럽게 바뀌었는데요. 30살이 넘어서 갑자기 사람들 앞에서 피아노를 친다거나 영화를 만들어서 발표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네, 이게 그림 그릴 때는 잘 몰랐는데 원래 이런 걸 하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니까 괜시리 엄청 눈치를 보게 되더라고요. 가령 해당 분야 전공자나 전문가가 나의 미숙함을 지적하면 어떻게 하나, 막 이런 상상을 하면서 마음이 굉장히 쫄렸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예술도 장르 간에 좀 차이가 미묘하게 있어서 특히 미술이나 음악 같은 이렇게 역사가 긴 분야는 직업인으로서 입문의 어떤 심리적인 턱이 굉장히 높지만 영화처럼 생긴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신생 장르는 저처럼 어중이 떠중이 그런 잡상인들의 비중이 전공자 비중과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영화 쪽에서 일을 할 때는 마음이 살짝 더 편한 건 있었어요. 아무튼 제가 새로운 활동을 하면서 정작 저에게 딴 직업을 알아보라거나 뭐 때려치는 게 좋겠다라고 막 무작정 시비 터는 사람은 사실 없었고, 제 유튜브 댓글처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정말 압도적으로 많았거든요. 그런 사람들의 격려 속에서 저도 꾸준한 성장을 했고요. 근데 사람이란 게 백마디 칭찬의 말보다 지나가는 한 사람의 비아냥에 더 신경을 쓰게 설계가 되어 있잖아요. 혹시나 그런 사람이 나타날까봐. 그래서 초반에는 그런 종류의 불안이나 눈치를 좀 봤습니다. 아니, 작품을 만들어서 발표를 하고 다니면 그게 무슨 전공이든 아니든 간에 아티스트의 정의일 텐데 내가 감히 나를 피아니스트라고 말하고 다녀도 되나? 내가 감히 나를 영화감독이라고 소개를 해도 되나? 라는 뭔가 내면의 혼돈이 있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전공하지 않아도 예술가가 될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면은 전공자 출신의 직업인들은 100이면 100 이렇게 쿨하게 답을 합니다. 당연하죠. 전공하지 않아도 충분히 예술가가 될 수 있어요. 사실 맞는 말이죠. 누군가 저에게 저는 비전공자인데 미술 작가가 될 수 있을까요? 라고 말을 하면 저도 똑같이 이야기할 것 같아요. 비전공자인데 업계에서 알아주는 예술가가 된 사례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쿨하게 말할 수 있다는 것도 전공자의 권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좀 되게 웃긴 게 이게 입장을 바꿔보니까 제가 비전공 출신으로 다른 분야에 입문하다 보니까 그 말을 이제 당당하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령 제가 정통 코스를 밟아온 피아니스트 앞에서 피아노 뭐 전공 따윈 중요하지 않잖아요 <laughs> 라고 되게 쿨하게 말하기가 뭔가 쫄립니다. 네. 그러니까 뭐 나 뒤늦게 시작했는데 어쩌라고 라는 그런 당당한 태도보다는 뭐 또 괜히 쫄리는 마음, 또 거기에 완장을 찬 어떤 성골 출신들이 날 지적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들이 또 들기 시작하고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이런 연약한 저를 보호했던 하나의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각종 핑계와 변명으로 깔아놓고 시작하는 전략을 썼습니다.
네, 그러니까 영화제에 만약 나간다면 극장에서 영화가 끝나고 이제 관객과의 대화를 하잖아요. 그럼 처음 소개해서 저는 누구누구 감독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소개하는 게 아니라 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그림 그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영화도 좀 만들어 봤습니다 라고 도망갈 쥐구멍을 미리 파놓는 거죠. 네, 그리고 또 제가 피아노를 치는 공연장에서는 반대로 저는 영화 감독입니다 라고 먼저 소개를 한다거나, 네, 뭐 그런 식의 소개 전략을 쓰는 겁니다. 만약 제가 평범한 직장인이나 뭐 주부나 뭐 학생이었다면 그 정체성을 방패로 첫 소개를 하고 다녔을 것 같아요. 뭐 가령 저는 퇴사한 지 얼마 안 된 직장인이었는데요. 혹은 저는 그냥 육아하고 집안일을 했던 사람인데요 라고 이제 시작을 하고 제 예술 작품을 발표를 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넙죽 엎드리면서 비난받을 싹을 애초부터 자르고 이제 슬쩍 간을 보는 거죠. 나는 원래 다른 일을 하는 사람인데 어쩌다가 이런 것도 해봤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 사람에게는 냉혹한 어떤 비평의 잣대를 들이댈 확률이 상당히 낮아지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이런 것들이 제 마음에 안정을 주는데 꽤 쏠쏠했습니다. 웃긴 게 제가 미대 다닐 때는 예술에서 이런 걸 극단적으로 경계했거든요. 그러니까 예술 작품이라는 것은 결과만 보고 판단을 해야지 만든 이의 어떤 구구절절한 스토리나 서사가 들어가는 순간 구질구질해진다. 뭐 이런 모더니즘의 형식주의적 사고방식에 절여져 있던 사람인데 제가 이제 소수자의 <laughs> 입장이 되다 보니까 네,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네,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런 식의 소개는 프로답지 못하다. 왜 당당하게 비판을 받아야지 왜 숨냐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저는 새로운 시작을 하는 사람에게는 스스로를 보호하는 벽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뭔가를 발표를 했는데 뭔가 반응이 괜찮다? 네, 싶으면 그때 당당하게 어떤 직업인의 정체성을 이렇게 꺼내시고요. 반응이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 제가 위에 썼던 방식, 아, 제가 이거는 뭐 사이드 잡으로 취미로 하는 거거든요 라고 하면서 너스레를 떠는 방법. 물론 이제 커리어가 점점 이렇게 두껍게 쌓이게 되면 언젠가는 이렇게 쥐구멍을 파는 전략, 정체성의 양다리 전략을 수행할 수 없는 날이 오기도 합니다. 그럼 그때 당당하게 자신을 소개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 유튜브를 처음부터 구독하신 분들은 아마 눈치를 채셨을 텐데요. 저는 지금도 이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다시 시작하고 싶은데 뭐랄까 너무 오랫동안 쉬기도 했고 다시나 정식으로 복귀한다 라고 하면은 제 스스로에게도 너무 부담스럽고 되게 작업이 자유롭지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취미로 하고 있다는 것을 엄청 강조한다던가 또 그림이 잘 된 날이나 기분이 살짝 좋은 날에는 취미보다는 살짝 더 무게감 있는 말들로 은근슬쩍 저의 속내를 내비친다거나 하는 걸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쟤 왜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 하지? 라는 그런 태도들 말이죠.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가장 좋아하는 일은 직업으로 삼지 말아라 하는 말들. 그런데 제가 근 15년간 여러 장르에서 활동을 하고 커리어를 쌓다 보니까 이 말이 맞는 말이긴 한데 이 말에 조금 추가하고 싶은 문장이 생겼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일은 온전한 직업으로 삼지도 말고 온전한 취미로도 삼지 말아라 라고요. 물론 예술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사이드 잡으로 생계를 해결하기 때문에 이런 정체성 이동이 다른 직업에 비해 수월하다는 장점도 있지만 취미와 직업 사이에 딱 그 중간인 상태가 심리적으로도 가장 뭔가를 오래 하기에, 롱런하기에 좋은 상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전문가 행세를 하기에는 부담스럽고 또 반대로 언제든지 흥미 떨어지면 그만둘 수 있는 취미라고 하기에는 뭐랄까 내가 감당하고 싶은 한 줌의 부담 정도는 있어도 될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 가장 뭔가 균형이 잘 맞는 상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런 식으로 처세를 하고 대처를 하고 저의 활동을 이어나갔는데 오늘 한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지, 혹은 뒤늦게 뭘 시작했다가 뭔가 마음 쫄려본 사람들의 다양한 전략들을 네, 저도 알고 싶습니다. 네, 댓글을 달아주시면 네, 저도 재미있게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